민생경제 회복으로 희망을 더하겠다. 경기도 이천시의 이천이십오 년 메시지입니다. 관련 예산도 대폭 늘렸습니다. 이천시가 꿈꾸는 청사진, 지금부터 김경희 이천시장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천이십사 년에 성과부터 얘기, 제가 작년엔가 한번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때도 한 쉰 개 정도 상을 받으셨다고.
네. 네, 네, 네.
예, 많이 성과 자랑하셨는데 올해는 상 좀 받으셨습니까?
네. 아, 올해도 그 정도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떤 부분에서 받으셨습니까?
네.
예.
그, 일단은 이제 저희가 올해 그 새해 이천시가 마주할 첫 번째 기쁨이 아마도 경기형 과학고 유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우선 경기형 과학고 유치는 우리 이천시가 대한민국의 첨단 과학 인재 양성 중심 도시로 나아가는 기회의 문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요.
네.
어, 이게 이제 이달에, 에, 이달에 있을 우리 그 특목고 지정을 위한 운영위원회 심의가 있습니다. 그 심의를 거치고 또 교육부의 동의를 거치면, 어, 정식으로, 어, 지정 고시를 교육감님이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천삼십 년에 에, 개교를 하게 되는데요.
예. 지금 제가 알기로는 네 군데가 경기과학고 예비학교로 선정은 됐는데 이게 기재부라는 곳을 통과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예. 돼 있습니다. 예, 네. 아, 그건, 그것보다도요.
예.
그게 아니고 지금 네 군데가 이제 두 군데는 신설이고, 어, 두 군데는 이제 기존의 학교를 전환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각각의 다 그 특화된, 에, 그런 과학, 그 이번에 선정된 게 저희는 이제 반도체로, 그 다음에 시흥은 바이오로, 그 다음에 성남은 아이티로, 그 다음에 부천은 그 로봇으로, 로봇으로, 어, 이렇게 됐는데 그 절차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게 특목고 지정을 위한 운영위원회 심의가 있고 교육부의 동의가 남아 있습니다.
예. 예. 로봇, 예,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 절차가 끝나면, 예, 확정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예, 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어, 지, 이 밖에 이제 우리, 우리가, 아, 아까 조금 아까 말씀해 주시는, 아, 지난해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일 먼저 자랑할 거는 대통령 소속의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상을, 몇- 예.
거기서 주관해서 그 농어촌 삶의 질 평가를 했는데 거기서 저희가 일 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이제 국가 기록관리가, 아, 보통 보면은 상당히 좀 엉성하거든요. 기록관리가. 근데 그 부문에서도 대통령 표창을 받고 또 우리가 설봉공원을 새로 리모델링 했는데 그게 이제 그 적용 대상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이렇게 하면서 한 오십여 개의 상을 에, 저희가 지난해에도 받았습니다. 아, 또 지난해 특별한 거는 어, 경제도 어렵고 우리 세입도 한 천억 정도, 어, 구멍이 났었는데 하이닉스에서도, 어, 세금이 안 들어오고 법인세가. 그런데 저희가 한 천억 정도로 국도비를 확보를 했어요. 근데 이 확보한 데는 그 우리 지역의 송석준 국회의원님 또, 허원 김일중 도의원님 또 이천시의회, 이천시 이렇게 원팀이 돼서 어, 노력한 결과에서 그 의미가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천에는 이제 하이닉스라는 걸출한 업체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경제가 힘들다.
네. 네. 네.
요즘 다 지자체장 분들 만날 때마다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실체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어, 다 아시다시피 지금 국내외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서 어, 경제 불확실성이 사실 지금 어, 높아지고 있어요. 근데 그 고금리 또 고환율, 그래서 서민경제 어려움이 한계에 내몰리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다 더군다나 이제 저희는 지난해 십일월에 폭설로 인해서 어, 농축산업이 막대한 피해를 입었어요. 어, 그래서 그분들이 어려웠는데 다행히 저희가 아, 그 특별재난 지역으로 선포되면서 지금 국도비 백사억을 우선 받아서 어, 우선 긴급하게 응급복구를 하고 피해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밖에도 우리가 이제 골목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어, 우리가 이천사랑 지역 화폐의 발행 규모를 천백억 원으로 어, 규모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공 배달앱 가맹점을 확대하고 뭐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소상공인하고 소비자의 부담을 줄이는 그런 정책을 많이 해서 어, 줄어들, 그러니까는 그, 그분들의 어려움을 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올해 그 시 역사상 최초로 일조 원 일반 회계 기준으로 어, 본예산이 일조 원을 넘는 에, 그런 이제 확대 예산을 편성을 했는데요. 상반기에 이제 신속 집행을 해서 그분들한테 좀 많은 도움을 드리고 또 지역 경제의 온기가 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민생경제 회복으로 희망 더하겠다 이 메시지 내신 건데 이천하면 이제 쌀도 있지만 반도체의 도시다 보니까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느 정도 성과를 이뤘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반도체 하면 이천이죠. 뭐 이천에 무슨 하이닉스 세계 굴지에 하이닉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있지만은 제가 취임하고 나서 그 첨단 미래도시 투, 추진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드론이나 에이아이, 모빌리티, 뭐, 어, 심지어는 방산까지 미래 먹거리 발급에 에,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 우리가 용인 사실은 어, 저희가 그 반도체 특화도시를 추진을 했는데 용인이 사실은 됐죠. 그래서 용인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상생 방안을 에, 저희가 반도체에 보면 인력이 상당히 모자랍니다. 그래서 같이 양성을 해서 어, 이 용인에다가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 아, 이런 거. 또 반도체 주요 시설 간에 에, 연계 도로망 확충하는 거, 또 소부장 기업 유치를 위한 그 업무 협약 등 전방위적으로 용인하고 업무 협약을 맺어서 하고 있고요.
예.
어, 또 최근에는 대월 이 그 일반 산업단지를 저희가 승인을 받았는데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또 이게 지금 현재 추진 중인 영동 고속도로의 부발 하이패스 아이씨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인접해서 어, 입지가 아주 우수합니다. 그래서 올해 어, 상반기에 이제 보상 절차를 진행하고 음. 내년까지는 어, 부지를 조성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그리고 앞으로 경기주택도시공사와 함께 추가 산업단지 조성에도 적극 나설 계획이고요. 어, 이 밖에도 우리 세계적인 방산 기업들이 첨단 무기를 이용해서 어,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laughs> 워낙 이렇게 어, 일반 기업뿐만 아니라 점점 점점 기업체들이 입주하는 기업체들이 지금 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 말씀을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그 흐름을 보니까 물 들어올 때 노 젓겠다 이런 느낌으로 예, 더 많은 기업을 유치하겠다 이런 전략들을 좀 세우셔가지고 그게 궁금해요.
네, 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기업체 분들 듣- 듣다가 혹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아. 네. 아, 이제 요새 먼저 그 새해 들어서 아주 그냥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이천시가 일월 육일 날 국토부에서 아, 항상 우리가 자연보전권역, 우리가 이제 그 수정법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백 퍼센트가 자연보전권역인데 자연보전권역에서 우리가 공장이나 이런 걸 육만 평방미터, 평수로 따지면 만 팔천이백오십 평 정도, 요 정도 뺏기 그 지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일월 육일 날 국토부에서 그 어, 연접 개발이라는 게 뭐냐면 공장과 공장 간에 이 연접 이거를 할 수 없도록 이렇게 제한이 돼 있던 거를 이게 에, 육, 육만 평방미터, 육만 평방미터 해가지고 삼십만까지 이게 집적화해서 산업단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또 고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첨단 산업의 중심 도시로 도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난해에 그 중소기업 경기본부하고 경인일보하고 어, 제 그 기업 지원 노력에 대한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시군당 백 개 기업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저희가 역시 당당히 일 위를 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사실 저가 저는 매달을 기업체를 방문하고 있어요. 이제 애로사항도 접수를 하고 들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에, 기업을 단순히 그 세입과 아, 고용의 기준으로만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지자체에 기여한 것 이상으로 더 과감한 투자를 해야 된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왜냐하면 기업이 항상 잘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어, 가다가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항상 동반 파트너로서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해에 이백억 이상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 삼십억 원을 그 보조금을 지, 지급하도록 우리가 제도를 마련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타 시군과 차별화된 정책을 이렇게 마련했는데요.
음.
앞으로도 우리 투자유치 티에프팀과 또 맞춤형 차별화된 정책을 통해서 어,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을 어, 집중 육성하고 일자리가 넘치는 도시 이천을 만들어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시장님, 저희가 큰일이 났습니다.
네. 네.
<laughs> 그 다른 건 아니고 <laughs> 저희가 시간이 막 제한돼 있는데 어, 소화해야 될 질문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laughs> 네. 네.
어, 어떤 질문을 좀, 왜냐하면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이천시에 대해 알려드리고 이천 시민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질문을 좀 해드릴까요?
예, 예. 음. 네.
예.
아, 저희가 이제 요 근래에 사실은 이제 그, 어, 우리 그, 어, 삶의 질 향상이요.
예.
어, 시민들의 행복을 느끼는 삶의 질 향상, 문화, 이런 쪽에서, 예, 그 설봉공원, 이천에는 아주 대표적인 설봉공원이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설봉공원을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더 포근하고 더 아름다운 명품 공원으로 시민에게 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에 보면 분수대 오거리라고 있어요. 옛날에 다 낡고 지저분하던 오거리를 제가 미디어 파사드를 설치하고, 그리고 어, 교통안전과 도시경관을 에, 같이 모두 개선해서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을 했습니다.
예. 지금 나가고 있는 영상이요?
그리고 저, 지금 나가고 있는 거는 저희가 복하천 삼수변공원에 에, 글램핑장을 마흔일곱 개를 해놨는데요.
아. 예.
거기 보면은 그 개별적인 사이트에다가 화장실, 샤워실, 냉장고 이런 거를 갖춘 최고의 캠핑장이 들어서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 어, 여기에 지금 우리가 체험, 저 전문가들을 체험을 시켜봤더니 전국에서 최고다.
예.
아, 이런 데가 없다. 예, 냉난방이 다 들어오고, 어, 주차장도 확보가 돼 있고요.
어, 이렇게 문화시설에 신경 쓰는 이유 중에 예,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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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대표적으로 보니까 이십사 시간 아이돌봄 센터가 있던데 시 차원에서 하는 예.
작년에 제가 처음으로 했는데요. 이게 영 세부터 십이 세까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시간당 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언제 어느 때나 내가 힘들 때 또 아이를 바람간 그 맡길 때가 없을 때 이럴 때 맡기는데, 여기에 지금 지금까지 우리가 작년 사월에 했는데 한 오천 명 정도가 이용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어, 상당히 그 다시 다른 데 또 증설을 해야 되는, 어, 그런 지경이고요.
예.
그 언제든지 그 연락 주시면 이 시에서 정성껏, 예, 돌봐주겠다. 이게 우리가 저출산이 말로만 저출산이 아니고 이런 것을 환경이나 여건을 개선해 줘야 돼요. 내가 힘들 때 아이를 맡길 곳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요거 말고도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준비물이 있어요. 아이들.
예.
그것도 시에서 작년에 두 군데 시범 사업을 했거든요. 시에서 돈을 대주고 학교에서 하는 걸로.
예.
근데 이게 저는 선생님이 싫어할 줄 알았는데 학부모 선생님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십육 개 초등학교에 다 확, 확대해서, 어, 이렇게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예. 아, 올해 다 되는 겁니까?
또, 아, 그럼요. 올해 했어요.
아, 이미?
예, 예, 예. 예.
아하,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예산 확보해서 올해 시행하고 있고요.
이미, 예.
그다음에 이제 야간에, 예, 소아과가 지금 없잖아요.
소아과 의사들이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예.
근데 저희는 열두 시까지 소아과 운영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몇 군데, 그러니까 다 소아과가 다 운영하는 건 아니고 이천, 아, 한 군데 대표적으로.
이천 병원에 한 군데, 한 군데. 아, 의사를 못 구해요.
아, 요즘에 이건 다들 아시고 계시는 문제니까요.
의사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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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장호원 쪽에 이제 엘리야 병원이라고 거기도 열두 시까지 지금 하고 있고 두 군데서 지금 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는 이제 군부대가 많습니다. 근데 주력 부대가 다 있어요. 특전사, 칠기동군단, 항공사, 정보학교.
예.
여기 안에다가 저희가 다 함께 돌봄센터라고 거기에 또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학교 갔다 오면 돌볼 수 있는 그런 다 함께 돌봄센터도 제가 만들어 드렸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이거 말고도 이제 아이 드림센터 뭐 이런 거를 지금 그 추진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여건을 하나하나 어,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제가 하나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이천시에 동요박물관이 있어요. 근데 동요박물관이 있는 거 사회자도 모르시죠?
전혀 몰랐죠. 예.
아, 이게요.
동요, 동요가 있는 박물관, 이렇게 흘러나오는 박물관?
동요를, 그러니까 윤석용 씨가 이렇게 했던 반달서부터 지금까지 동요에 대한 모든 게 다 있어요.
예. 예.
박물관에. 어, 해마다 우리는 전국 병아리 창작 동요제, 이게 옛날에 케이비에스에서 하던 건데, 그리고 이제 실버 어르신들한테 동요를 부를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전국 동요 대축제 이런 거를 여는 전국 유일의 도시입니다, 저희가.
예.
음. 그래서 동요 특구도 제가 어, 이렇게 마련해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지난번에 얼마 안 됐는데 우리가 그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어요.
네.
예. 요거는 이제 유엔 아동 권리 협약을 기반으로 해서 어, 아동 친화 정책을 수립하고 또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어, 지자체에다 주는 건데요. 제가 열심히 잘 해보라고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지나가가지고요.
네. 그러게요.
예, 시청자 여러분과 이천 시민분께 카메라 보고 말씀을 좀 해주시죠, 이번 거는요.
아유. 예. 아, 네네네.
예.
예. 네, 사랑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어, 그리고 오비에스를 애청하는 어, 시청자 여러분, 어, 이천시장 김경희입니다. 예, 현재 에, 우리는 어, 분명히 이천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새해에도 어, 시민의 열망과 또 시민의 뜻을 한데 모아서 어, 더 새롭고 또 더 행복한 에, 미래도시 이천을 에, 만들겠습니다. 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추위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 말씀 김경희 이천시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